심화학습 로드맵 같은 경우는 학년별로 이렇게 좀 해나가면 됩니다. 미취학부터 초등학교 2학년까지는 물론 이제 여기 보면 이때도 뛰어난 아이들도 있어요. 그러면 개념 독학도 하고 최상위도 푸는 아이들도 있는데, 저는 추천하는 게 시간이 있으면 교과서학 하는 것도 물론 좋긴 좋은데 교과서학 하는 시간을 좀 빼서 교과서학은 학교 수업 열심히 듣는 걸로 좀 대체하고, 사고력 수학이랑 다양한 보드게임, 종이접기, 독서, 큐브라든지 레고라든지 이런 활동 있잖아요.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하면 좋아요. 스도쿠 게임 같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뇌를 그냥 발달하고 아이도 재밌게 접하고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해주는 걸 개인적으로는 추천합니다. 이렇게 머리가 좋아야 수학을 잘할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머리를 발달시키는 행위를 좀 해라. 발달시키는 행위, 이거 추천을 하고, 자, 이 내용이 이제 책에 보면 다 있습니다. 훨씬 자세하게 요약 정리한 거고, 초등 시기, 그러니까 초3부터죠. 초3부터. 자, 초3부터는 개념 독학 많이 추천하죠. 스스로 개념을 읽고 공부하는 연습. 왜 이걸 하라고 왜 추천하냐면, 머리가 좋은 애들 있어. 천재들이나 아니면 그냥 머리 자체가 좋은 애들은 개념 독학 안 해도 고등수학까지 잘해. 걔네들은 문제가 없어. 근데 학습 능력이 떨어지는 애들은 초3부터 텍스트를 자기가 읽고 개념을 이해하려는 연습을 해야 중학교 이상 가면 해설지를 본인이 독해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가면 고등학교 강의를 듣고 잘 이해가 안 됐을 때 고등학교 개념서를 자기가 텍스트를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돼요. 그렇게 해야지 고등수학이 빨리 선행이 빨리 나갈 수 있어요. 고등수학을. 그러니까 뭐 잘하는 애잖아. 잘하는 애들. 뭐 너무 뛰어난 애들은 학원을 다니든 안 다니든, 뭐 개별 학원을 다니든 강의식 학원을 다니든, 뭐 이걸 하든 안 하든, 초등부터 공부를 하든, 뭐 중학교부터 하든 고등학교부터 하든, 이런 천재적인 아이들이, 천재적인 아이들, 유전자 잘 받고 나온 아이들 있잖아요. 부모 둘 다 의사 집안 자녀라든지 아니면 부모 둘 다 교수야. 교수라서 면학 분위기까지 좋아. 이런 애들은 뭐 중학교 때부터 하든 고등학교 때부터 하든 막 이렇게 어떻게 하든 잘 되는 케이스를 많이 봤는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면 가장 학습 능력을 높여주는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은 사람들은. 그래야지 그나마 경쟁이 있다. 고등학교 올라가서. 그래서 저는 이제 초3부터 개념 독학 해가지고, 개념 독학이 돼야 중학교부터 아이들이 혼공하거나 혼자 공부할 때 모르는 문제를 해설지를 독해할 수 있어. 해설지. 이거 안 되고 그냥 강의만 듣고 이런 애들은 중학교부터 해설지 보면 해설지도 이해 못해요. 애들이. 해설지를 이해 못하면 대책이 없어. 심화를 할 수가 없어. 심화를 뭐 어떻게 모르는 게 많으면 해설지 보고 분석하고 지식이라도 쌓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정보를. 그래서 요거 시작하고, 초등 시기는 학습 능력을 가장 많이 길러야 되고 시간도 가장 많은 시점이니까 전체적으로 개념 독학과 심화 우선, 선행보다는 심화 우선의 관점으로 공부를 해라. 초3에서 초6까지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 첫 번째는 우리 아이가 뭐 잘 따라온다면 전과정 심화를 다 시켜. 전과정. 우리 아이가 잘 따라와 그럼 전과정 심화를 시켜라. 전학기 초3부터 초6 8학기 심화를 다 시키면 돼요. 그러면서 교재만 수준별로 선택하면 된다. 최상위를 시키든 최상위 S를 시키든 큐브 심화를 시키든 아니면 제가 쓴 열려라 심화를 시키든 교재를 수준별로 선택해서 전과정 심화를 하는 방법이 있고, 첫 번째는. 아니면 우리 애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면 부분적 심화라 그래서 한 학기만 하는 방법, 한 학기. 그래서 한 학기는 어디 시키면 되냐면 암기하기도 좋아요. 3학년하고 5학년, 6학년은 1학기, 4학년만 2학기 이렇게 시키면 됩니다. 우리 사이 좋네? 사이 좋아. 사이 좋은 친구들 이렇게 암기하면 돼요. 그러니까 4학년만 2학기고 나머지 1학기. 한 학기만 시킨다면. 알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중등 시기는 심화와 선행의 밸런스가 안 되면 안 됩니다. 고등학교 가면 지금 입시 제도가 너무 어렸을 때부터 준비를 잘하지 않으면 나중에 역전하기가 되게 힘든 그런 구조예요. 지금 입시 제도. 특히 내신 위주로 가는 입시 제도. 수행평가부터 해서 학생부, 세트, 뭐 생기부 이런 것들이 어렸을 때부터 미리미리 뭐 준비하지 않으면 나중에 역전 힘든 그런 구조예요. 물론 정시는 상관없죠. 수능은 상관없지만 어쨌든 이제 이런 수시로 가는 거는 현재 그렇습니다. 상황이. 얼마 전에는 고대수학과 후배랑 학원 강사 걔도 한 25년 한 친구 후배인데 얘기를 해보니까 점점 명문대 가는 애들이 부자인 애들이 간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를 보면 점점 미리 체계적으로 엄마가 안정적으로 준비하지 않으면 나중에 그 고등학교 가서 내신 위주로 대학을 가는 거를 극복하기 역전하기 힘든 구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일을 안 해야 돼. 엄마가 직장을 안 다니면서 안정적으로 여유가 있어. 자녀도 많으면 안 돼. 자녀가 많으면 신경 쓰기 힘들어. 자녀도 예를 들면 한 명 아니면 두 명이어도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온전히 양육과 육아에 엄마가 힘을 쏟을 수 있어. 거기다 돈도 있어. 돈도 있어서 적재적소에 필요한 학원이나 필요한 컨설팅을 받으면서 또 아이를 공부를 시켜나가요. 이렇게 해서 키워진 아이들이 중등, 고등 가면 잘한다라는 거고, 심지어 영과고도 영재고까지는 모르겠어. 영재고까지는 좀 그래도 잘하는 애들, 약간 천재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애들이 가는 것 같고, 과학고는 어느 정도는 평균적인 머리를 가진 아이라면 엄마가 체계적으로 준비하고 사교육이 만들어주면 과학고까지는 들어가는, 합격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평균적인 머리를 가진 애들이 분위기 좋은 그런 데서 학습을 하면서 경쟁이 있는 그런 학원 구도에서 잘 키워지고 가면, 로드맵대로 잘 가면 과학고가 뭐 빡센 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인천 지역이라든지 뭐 지방 그런 데는 상대적으로 쉽게 들어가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이거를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이렇게 뭐 할 자신이 없어요. 그렇게 온전히 모든 거에 육아, 뭐 양육이나 교육에만 쏟기 힘들어요. 이 로드맵대로 가세요. 이 로드맵대로. 중등 시기가 되면 심화와 선행의 밸런스를 맞춰야 됩니다. 우리 아이가 수포자가 우려가 되면 개념 교재 위주로 1년 이상 선행을 해라. 그리고 우리 아이가 수학이 약해. 그럼 중등 시기부터 어떻게 해야 돼? 연산 교재 하나, 개념 교재 두 권 구조로 가라. 유형별 교재 하지 말고 응용 교재 하지 말고 연산 교재 하나, 개념 교재 두 권 하면서 진도 빼고 내신 대비 때는 교과서나 뭐 프린트, 그다음 기출문제 좀 풀리고 그냥 내신 보고, 점수 안 나오면 그냥 안 나오는가 보다 만족하고 일단 진도 빼라 이거야. 왜냐면 애들이 수포자 된다는 얘기죠. 고등학교 올라가면. 왜냐면 양이 너무 많아서 고등수학 못 따라가요. 애들이 이 정도 속도로 못 빼면. 그래서 이 정도 속도로 개념만 하고 넘어가라. 개념만 하고. 연산교재 제가 추천하는 연산교재까지 추천하면 센 연산 양 적고 괜찮아요. 쉬운 개념교재 수매싱, 중3 개념교재 개념원리, 요거 세 권 추천합니다. 자, 센 연산, 수매싱, 개념원리. 자, 이런 것들 위주로 우리 아이가 수포자 우려다 이렇게 보내요. 수매싱은 뭐야? 마법의 책, 마법의 책. 마법의 책이 몇 개 있어요. 요새 추천하는 것 중에 마법의 책이 중등부 수매싱. 왜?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서 수학 못하는 아이들이 수매싱으로 하면 개념을 잘 따라가고 포기하지 않고 중등 수학 할 수 있게끔 만든 책이에요. 그래서 추천합니다. 고등 수학 같은 경우는 제가 요새 추천한 게 새로 나온 책인데 개념 노트라는 책이 있어요. 개념 노트. 비상에서 나온 책. 이거 한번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개념 플러스 유형이나 개념 원리 이런 걸로 못 따라오는 수학이 못한 애들 있어. 개념 원리도 쉬운 책인데 그것도 못 따라오는 애들이 있거든요. 개념 노트로 하니까 따라와요, 아이들이. 근데 이제 개념 노트로 써보니까 약간의 단점도 있는데 앞으로 장기 계획 중에 하나는 수학 어려워하는 애들한테 수매싱 같이 마법의 고등수학 개념책을 좀 쓸 예정입니다. 수학 좀 어려워하는 애들도 수학 포기하지 않고 개념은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책을 나중에 쓸 예정이에요. 우리 아이가 좀 부족하면 이렇게 시키고, 평범한 학생이다. 우리 아이가 평범하면 부분적 심화를 시켜라. 그리고 이 부분적 심화도 언제 시키냐? 선행할 때 시키지 말고 현행 내신 복습할 때 그때 시켜라. 그래야지 선행 속도를 따라잡아서 미취학 초등부터 미치도록 달리다가 일부는 멘탈 나가가지고 아예 공부 안 하기도 하고 거기서 멘탈 부여잡고 끝까지 올라와서 엄청나게 많은 학습량으로 무장된 애들하고 고등학교 올라와서 경쟁할 수 있다. 이렇게 공부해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 현행시 심화를 해라. 현행시. 그러니까 선행 나갈 때는 개념하고 응용만 해라. 혹은 유형만 해라. 부분적 심화를 할 때는 뭐냐? 과정이죠. 선택하는 거죠. 요게 우선순위. 중학교 2학년 1학기, 중학교 2학년 2학기, 중학교 3학년 1학기까지만 해라. 세 학기만 해라. 세 학기. 시간이 없으면. 시간이 많으면 다 해. 다 해도 돼. 시간이 많으면. 시간이 많으면 다 하고 시간이 없으면 요 세 학기만 해도 고등수학에서 역전할 수 있다. 고등수학. 물론 아니 그럼 선생님 이 세 개 말고 중등 전과정 심화하면 고등수학에서 역전 가능하지 않아. 더 역전할 수 있죠. 더 역전할 수 있지만 만약에 시간이 부족하면 이 세 과정만 해라. 세 과정. 이 세 과정만 해도 역전 가능성이 있다. 고등수학을 얘가 충분히 잘해내고 고등심화를 많이 하면 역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할만하다라는 거예요. 1등급 경쟁할 만하다는 거예요. 평범한 학생은 요 세 과정 정도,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 세 과정 정도만 해라. 세 과정도 못하겠어. 시간이 없어. 그러면 2학년 1학기하고 2학년 2학기만 해라. 두 학기는 해라. 두 학기. 요 정도만 해라. 2학년 2학기는 해놓으면 요새 입시나 내신까지는 아니어도 수능이나 그런 게 중등도형이나 그런 부분에 영향력이 약간 커졌어요. 수능이나. 그래서 2학년 2학기는 심화까지 해놓으면 고등학교 2학년 수학 해나갈 때도 되게 수월하고 괜찮을 거예요. 2학년 1학기는 왜 해야 되냐면 함수 때문에. 함수가 있어. 함수. 연립방정식도 있고 방정식도 있고 1학년 1학기도 함수 있잖아요. 그 1학년 1학기 함수를 심화한 내용이 2학년 1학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2학년 1학기 심화를 하면 1학년 1학기 심화도 병행이 같이 되면서 방정식하고 함수에 대한 심화 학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시간이 없으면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3학년 1학기는 시간이 없으면 고등과정이랑 중복되니까 고등과정 심화하면서 3학년 1학기 심화가 커버가 돼요. 그래서 정시간이 없으면 이 두 과정만 해라. 그 말입니다. 우수한 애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전과정 심화를 해야 됩니다. 알겠죠? 참고적으로 제 둘째 딸은 중등 전과정 심화를 했고 제 첫째 딸은 요 세 과정, 중학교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만 심화를 했습니다. 물론 2학년 1학기하고 2학년 2학기는 스텝 3까지 완벽하게, 맨 뒤에 제일 어려운 문제까지 완벽하게 못했어요. 3학년 1학기는 완벽하게 했지만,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선행학습 로드맵은 항상 관점이 뭐냐? 관점. 고등 선행 속도가 관건이에요. 초등학교 때 선행 엄청나게 뺐지만 수동적으로 공부한 애들, 선생님이 설명을 쉽게 해서 그거 이해하고 아 그렇구나. 모르면 또 선생님이 설명을 해줘. 아 그렇구나. 거기에 익숙한 애들은 고등선행 나가면 진도가 안 빠져요. 왜 안 빠지냐면 고등선행은 개념이 많아. 설명을 친절하게 해주는 그런 학원을 갔어. 고등선행 설명을 친절하게 해줘. 아 그렇구나 이해했어. 근데 나중에 집에서 숙제를 하려고 그러니까 양이 많다 보니까 까먹어. 이게 뭐였지? 뭐였지? 못 풀어. 누군가 또 설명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누군가 설명을 안 해주니까 못 나가 진도. 그러니까 엄마가 그럼 어떻게 해요? 과외를 붙여. 엄마가 과외를 붙여서 과외 쌤이 설명을 해줘. 근데 과외 쌤이 설명을 해줘도 과외 쌤 가면 또 못 풀어. 까먹었어. 그럼 어떻게 해요? 과외를 주 5일 불러. 과외를 주 5일 불러서 하니까 진도는 그럭저럭 나가. 근데 다른 과목 공부할 시간도 없고 돈도 과외비 주 5일 하면 돈 엄청 나가잖아. 돈도 많이 나가고 아이가 다른 과목 공부도 못하고 여전히 얘는 학습 능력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누군가 계속 설명을 해줘야 돼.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초등 선행을 중등 선행을 빨리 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다. 고등 선행을 할 때 얘가 고등 선행 한 학기 과정을 2개월에서 3개월에 끊을 수 있느냐가 핵심이에요. 한 학기 과정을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해서 개념 교재하고 유형 교재 정도까지 튼튼하게, 우리가 중등 선행이나 초등 선행 엄마들 나가면 튼튼한 느낌 있잖아요. 그 정도를 2, 3개월 안에 얘가 끊어줄 수 있냐 없냐가 관건이에요. 2, 3개월 안에 그거를 끊어주면 얘는 고등수학을 잘할 가능성이 높아. 근데 그걸 못 끊어주면 중등, 초중등 선행이 엄청 빨라도 계속 수학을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학생들 가르치면 초중등 선행 엄청 빠른 다음에 고등 선행 하러 왔어요 했는데 고등선행 완성도 있게 한 학기 하는데 6개월에서 2년까지 걸리는 학생이 있어요. 2년. 한 학기 과정 하는데 이만큼 걸리는 학생이 있어요. 이렇게 오래 걸리면 대안이 없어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아이들이 몰라. 이해를 못하고 진도로 나가면 또 앞부분 또 못하고 또 못하고 또 못해요. 그래서 항상 중요한 게 선행 나갈 때는 우리 아이가 고등 선행 속도를 빠르게 나갈 수 있는 그런 학습 능력을 기르는 게 핵심이다. 이런 학습 능력은 어떻게 길러지냐? 개념 독학과 심화학습으로 길러진다. 평상시 개념 독학을 하고 그 다음에 심화까지 하면, 심화를 많이 하면 고등 선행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현행 개념 있잖아요. 현행 과정. 선행을 나가면 현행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우리 아이가 지금 중1인데 중3 과정을 나가. 그럼 중1 과정은 어떻게 해요? 학교에서 수업하죠. 그럼 학교 수업만 들어도 얘가 현행은 따로 관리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상태의 어떤 학업 태도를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다. 수학 못하는 애들은 지금 중1인데 중3 과정 나가요. 선생님 저 중1 학교에서 배우는데 까먹어서 하나도 몰라요. 중1 과정도 설명해 주세요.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건 망하는 거예요. 수학을 잘할 수가 없어, 이런 애들은. 그래서 수학을 잘하는 애들은 어때요? 학교 수업을 열심히 들어. 학교 수업을 열심히 들어서 예전에 배웠던 건데 학교에서 다시 가르쳐주니까 선생님 수업 들으니까 아 그렇지 이런 내용이었지. 아 맞아 이렇지 하면서 개념 정리가 됩니다. 학교 수업을 들으면서 개념 정리가 돼서 현행 복습을 신경 쓰지 않아야 돼. 어디에서? 엄마든 아니면 학원이든 신경 쓰지 않고 선행만 나가야 돼. 단지 내신 기간에는 대비해줘야죠. 문제도 풀리고 그런 건 해주지만 현행 개념까지 설명을 해주고 그런 구조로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다. 그 다음에 최상위권 학생, 최상위 정답률 90% 이상 되는 이런 우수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선행할 때 제가 추천하는 거 개념 교재 한 권, 그 다음에 심화 교재 한 권, 사고력 교재나 서술형 교재, 문해길 그런 거 한 권, 요거 위주로 무한진도 나가는 거를 추천합니다. 아이가 연과고 목표의식이 확실하거나 아니면 수학을 즐기거나 최상위 시켰는데 더 어려운 거 달라고 막 투덜대거나 이런 애들 아니면 이런 그 경시시키는 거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런 애들은 경시시켜라. 근데 그러지 않은 애들은 무한진도 나간 다음에 진도 빠르면 중고등 심화를 많이 하면 돼요. 초등 심화 많이 하지 마라. 중고등 심화 많이 해라. 알겠죠? 초등 심화는 그냥 그런 관점에서 하는 거예요. 뇌가 말랑말랑하잖아요. 뇌가 어렸을 때 뇌가 말랑말랑한데 그 과정을 하나 끝냈어. 예를 들면 3학년 1학기 개념을 배웠어. 그럼 이 개념만 가지고 3학년 1학기 관련한 어려운 문제를 푸는 연습들을 해줘야 뇌가 훈련이 될 거 아니에요. 신경 가소성에 의해서 더욱더 뉴런과 시냅스의 연결이 활발하게 되고 더욱더 수학적 머리가 발달할 거 아니에요. 그런 측면에서 심화를 하는 거고, 양치기 심화는 중고등 수학에서 해라 그 말이에요. 양치기 심화까지 시키지 말라 그 말이죠. 양치기 심화는 중고등 심화에서 해라. 특히 고등 심화에서 해라. 고등 심화. 고등학습 교재가 문제에서 1등급 받으려면 기본 정석, 그 다음에 실력 정석이죠. 실력 정석, 그 다음 센수학, 그 다음 마플 시너지, 그 다음에 고쟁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무한대. 고쟁이 말고도 뭐 EBS 올림푸스 고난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블랙라벨도 있죠. 그 다음에 자이스토리 같은 기출문제도 집도 있습니다. 모의고사.
자, 이런 것들을 좀 무제한으로 시켜야지 아이들이 학군지 가서 안정적으로 1등급을 받습니다. 경쟁이 있는 학교 가서 자사고나 뭐 특목고를 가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로 시켜 한 학기 과정으로. 그럼 학습량이 엄청 나잖아요. 이만큼 하려면. 그래서 초등, 중등 때는 시간을 좀 아끼고 고등 때 쏟으라 그 말. 고등 때. 고등 심화를 많이 해야 된다. 이게 시간 엄청 걸려요. 이런 것도 하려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쏟으려면 시간을 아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아이가 좀 뛰어나지만 아이가 특별히 원하지 않고 그러면 경시를 생략해라. 저는 추천합니다. 물론 가끔 이런 질문 던지는 어머님들이 있어요. 선생님, KMO 1차, 2차 이런 거 중등 경시죠? 이런 거 준비하면 고등수학에 도움이 되나요? 그러면 당연히 도움돼요. 당연히 도움돼요. 생각하는 능력 자체가 다릅니다. 속도도 다르고 당연히 도움되는데 KMO 1차, 2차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아이의 목표의식. 나는 영과고를 가기 위해서 KMO 1차, 2차를 할 거야. 또 하나가 나는 수학을 좋아하고 어려운 문제 푸는 것도 즐기기 때문에 이거를 이겨내고 공부를 열심히 할 거야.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필요하고, 그리고 KMO 1차, 2차를 하게 되면 시간이 엄청 걸리기 때문에 그거 하면서 고등 선행이나 영어나 국어나 사회나 다른 과목 공부할 시간을 거의 놓치거든요. 왜냐면 KMO 준비하는 애들이 영과고 하는 애들이고 그 애들이 과학 선행이나 심화도 올인을 하니까 다른 과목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당연히 하면 좋은데 왜 못해? 누구나 시간도 부족하고 아이가 이거 했다가 그냥 멘탈 흔들릴 수도 있고 그래서 안 하는 거니까 그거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초등학교 최상위권 학생 같은 경우는 아까 로드맵 중에서 초등학교 6학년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 중등과정 나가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고 정말 최상위권 학생, 속도가 너무 빠르다, 그런 애들은 끝나는 대로 자연스럽게 그냥 중등 선행 나가면 돼요. 이런 아이들은 개념 교재 한 권, 심화 교재 한 권 하는데도 아이가 너무 잘해. 속도가 너무 빠르면 뭐 사고력 수학 교재도 쓰는데도 속도가 너무 빨라. 그러면 그냥 빠른 대로 나간 다음에 부작용 없이 이렇게 나가는데, 뭐 예를 들면 초등학교 4학년인데 6학년 과정까지 끝났어. 그럼 초등학교 5학년 때 중등 과정 나가면 되고, 우리 아이가 너무 뛰어나서 이렇게 하는데 초등학교 5학년 때까지 해서 중등 과정 끝났어. 그럼 뭐 고등 과정 나가면 되죠. 뛰어나면. 근데 그러지 않고 그냥 평균적인 머리를 가지고 언어 능력이 어느 정도 있는 상위권 학생들, 최상위 정답률은 80%대 이상 나오면서 하이 레벨을 좀 틀리지만 그래도 오답하면 한두 문제 빼고는 질문이 안 나오는 친구들, 이런 게 상위권 학생입니다. 최상위 학생 뭐예요? 하이 레벨까지 90% 이상 정답률 나오는데 하이 레벨까지 거의 다 고쳐서 질문 자체를 안 하는 애들이 있어요. 최상위는 아예 자기가 틀릴 수는 있어도 다시 고쳐. 질문도 안 해. 그러면 3단원이 끝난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이 최상위권이고, 하이 레벨까지 오답 정리하면 거의 고쳐서 한두 문제 하이 레벨은 질문한다. 이런 애들이 상위권이에요. 상위권. 자, 이런 애들은 이제 초등학교 5학년까지 해서 초등과정을 좀 마무리하고 초등학교 6학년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부터 중등 선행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중학교부터는 부분적 심화라 그랬죠? 부분적 심화 하면 됩니다. 심화 교재는 이렇게 수준별로 선택해서 하면 됩니다.